오늘은 내만권에 우럭이 붙었는지 탐사하는 날이다. 선장님과 비밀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어탐기 위치를 묻고 있다. 여러분은 지금 꽝칠 확률을 줄이고자 발버둥 치는 낚시 유튜버의 모습을 보고 있다. 결국 선장실 옆에 자리 잡고 빠르게 세팅을 준비한다. 최근 탐사를 나가면서 선장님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다. 빨간 오징어를 준비하라. 빨간 오징어가 더 잘 문다. 빨간 오징어의 반응이 좋다. 그래서 준비했다. 낚시방에서 산 빨간색 오징어와 마트에서 구매한 흰색 오징어의 대결이다. 이 흰색 오징어가 더 신선하기 때문에 우럭들의 반응이 좋을 것 같은데 결과는 직접 확인해보는 수밖에 없다. 우린 사람이라 생선의 생각을 읽을 수가 없다. 내만권 탐사라 그런지 출항한 지 15분 만에 포인트에 도착했다. 흰색 오징어와 빨간색 오징어를 교차해가며 테스트할 생각이다. 자, 일단 흰색에 한 마리, 빨간색 오징어에도 한 마리가 나왔다. 기분 좋은 쌍거리다.
쌍글이요? 오!
아니, 운입니다, 운.
이번엔 윗바늘에 빨간 오징어를 물고 나왔다. 먼 바다 우럭보다 사이즈는 작지만 내만권에 우럭이 붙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잘 가라.
이번엔 아랫바늘에 빨간 오징어다. 우럭의 입안에 작은 게가 보인다. 너도 집에 가라. 이번엔 윗바늘에 흰색 오징어를 물고 나왔다. 이 녀석의 입안에도 작은 게가 들어있다. 안녕. 자, 이제 슬슬 텐션을 올려야 될 것 같다. 결과는 빨간 오징어의 완승이다. 낚시에 정답이 없다고 하지만 오늘은 확실히 빨간 오징어가 이겼다. 먹을 만큼 충분히 잡은 것 같으니 이제 난 웜 테스트를 시작한다. 웜도 우럭들이 좋아하는 빨간색으로 준비했다. 움직임이 아주 현란하다.
웜도 역시 빨간색에 반응이 좋은 것 같다. 핑크색과 워터멜론 색상을 사용해봤지만 역시 레드 펄 색상의 입질이 들어왔다.
오후에 그냥 한 타임 만나서 그나마 기본 조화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탐사, 청일 탐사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나올 때.
잊지 말자. 우럭은 빨간색을 좋아한다.